그리니 크리니가 알려주는 집중호우 대비 안전수칙. 집중호우가 예보된 경우에는 티비, 라디오, 인터넷, 스마트폰의 안전 디딤돌 앱 등으로 기상 상황을 미리 파악하여 가족, 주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고 대비합니다. 비상시 신속히 대피할 수 있도록 배낭에 응급용품, 손전등, 식수, 비상식량, 휴대폰 충전기 등 비상용품을 준비해둡니다. 호우가 시작될 경우 외출을 삼가고 외부에 있을 경우에는 신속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이웃이나 가족과의 연락을 통해 안전 여부를 확인하고 상황을 공유합니다. 실내에 있을 경우 가스 누출로 인한 이 차 피해 가능성이 있으므로 사전에 차단하고 감전 위험이 있는 전기시설은 만지지 않도록 합니다. 강풍으로 인한 창문이나 유리문 파손으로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 멀리 떨어져 있도록 합니다. 실외에 있을 경우에는 산사태 주의지역, 공사장, 맨홀 뚜껑 등 위험 장소는 피하고 교량이나 지하차도 등 침수가 예상되는 공간의 통행을 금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 진입하지 못하게 합니다. 저지대 주차 차량은 대피 명령이 발령되기 전에 안전한 곳으로 미리 이동해 놓도록 합니다. 침수 피해가 발생한 주민은 대피 명령 발령 즉시 대피 장소로 이동하여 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광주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